일단 먼저 제가 여기서 또 바보 같다라는 걸 한번 느낀 게 사이즈까지 다 재서 커튼을 샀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걸 생각을 못한 거야. 이 홈을. 그래가지고 밑에 이 정도 남아야 암막 커튼인데 이거 <laughs> 그래서 암막이 안 돼요. <laughs> 최성윤 립밤도 다 크고 빗도 다 큰데 커튼만 짧아. PTSD가 오네요. 커튼 바꿔 안 추워? 커튼이 창문은 아니니까 괜찮습니다. 쓰는 데까지 써보려고요. 로켓 배송으로 커튼 좀 늘려보라고? 아, 저는 집에 있는 건 늘릴 수가 없어요. 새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거죠. 아, 지금도 한숨 나온다. <laughs> 커튼 밑에 떡 붙여. 아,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랬습니다. 마음이 아프니까 커튼 얘기 좀 그만해 주시겠습니까? 오빠, 커튼 가로 열고 커튼 가로 닫고 오늘 하루도 가로 열고 커튼 가로 닫고 화이팅. 왜 그러시죠? 언제가 피크냐면은 한 2시? 아, 아니다. 한 11시랑 1시가 피크입니다. 저 커튼, 암막 커튼인데 직사광선으로 딱 그때 시간대 딱 성윤이 놀리는 거 세상 제일 즐거워. 우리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, 여러분. 여러분이 놀려서 기분이 좀 안 좋아졌습니다. <laughs> 장난인 거 알죠? 누가 짧은 거 사래. 와, 마상. 와, 상처다 진짜. 그냥 내 잘못이긴 하다. 이제 뭐 잘못 싸도 얘기 안 해야겠다.